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새집, 예, Brushy Creek에 나와 있는 새집, 큰 집을 좀 볼까 합니다. 어, 삼천팔백오십 square feet이고 가격은 일 점 이팔, 예, 백이십팔만 불입니다. 예, 어, 보시죠. Three car garage고, 예, 야드가 되게 큽니다. 예. Builder는 레나홈입니다. 예, 레나홈. 예, 카틀란틱, 어, 스탠다드 퍼시픽 뭐 이런 회사들하고 merge를 해가지고 지금 엄청 커졌죠. 예, 전매에서 가장 큰 builder 중에 하나고, 예, 그걸 Village Builder라는 또 브랜드를 갖고 있습니다. 이거 이제 오피스고, 예, 아, 얘가 뭐, 예, 뻥 뚫렸습니다. 예, 지금이 오후 시간인데도 밝아요, 집이. 예, 여기 dining이고, 예, 이렇게 stair가 이렇게 말려서 올라갑니다. Two story living room. 예, 오픈이 엄청 돼 있습니다. 예, white kitchen. 오, bay window로 이렇게, 예, 나가볼 겁니다. 예. Covered patio도 널찍하고 위에도 옵션으로 다 이렇게 돈을 많이 들였네요. 예, 야드가 내려다 보이고, 예, 예, 이렇게 꺾이지 않고 좋네요. 수영장 park도 좋고 프라이버시도 좋네요. 저쪽에도 보이는 집도 없고, 그죠? 예. 예, 집의 뒷모습입니다. 예, 아주 집 이쁘죠? 새 집에. 예. 그리고 무진장 넓네. 아, 애들이 그냥 나가서 그냥 놀기도 좋고. Fireplace가 이렇게 있고요. 여기가 이제 안방. 예, 안방이 뭐 여기도 bay window 돼 있고, 이렇게 vanity가 양쪽으로 나눠져 있고, husband wife, 예. 샤워 부스, 화장실, 예, closet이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아, 여기도 이렇게 전망이 좋네요.
여기는 laundry고요. 여기 뭐 캐비넷이 있고, 이쪽은 이제 one car garage. 예, 연수기 다른 데도 있고, 이쪽이 mud bench, 계단 밑에 애들이 좋아하는 storage, 숨기 좋아하는. 여기가 손님방. 손님방 여기 밖에가 보입니다. 이렇게 손님 화장실, full bath. 네. 그리고 garage. 이 집은 garage에도 저 창문이 이렇게 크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밖에서 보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예, 장식이 좀 돼야 되니까 그런 것 같아요. Garage가 되게 널찍하네요. 여기 Half bath. 예, 모든 게 다 그 최신이라서 엘이디고, 예, 아, 집이 재밌네요. 이렇게 뚫린 공간이 많아가지고 오픈돼 있고 레일도 이쁘고, 예, 이렇게 보이고, 예, 집이 이게 무진장 넓습니다. 이게 지금 사천 가까이 되기 때문에 창문도 되게 많네요. 예, 여기 싱크도 있고, 이쪽이 보통 closet이 있고, 이거 화장실 있네. 여기 media room으로 안 만들고, 예, 방으로 화장실로 이렇게 옵션을 만들었어. 예, 집 되게 이쁘네요. 방도 되게 크네요. 여기 이렇게 앞쪽으로 내려다 보이고, Closet, bath가 이쪽으로 연결돼 있어. 잭앤질로 이쪽 방하고 방이, 어, 집이 커서 방이 다 큽니다. 예. 이쪽은 이쪽으로 나올 수도 있고, 방이 이제 위에 세 개, full bath가 두 개, 예, 밑에 방이 두 개, 안방 하나, 손님방 하나. 예, 필요한 건 다 있죠. 이 정도 사이즈면 뭐 그냥 다 엑스트라로 크게 나옵니다.
네. 이런 집에 관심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연락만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텍사스 어스틴 지역의 부동산 정보, 부동산 투자 스킬, 팁, 그리고 생활 정보를 원하신다면은 구독 버튼을 지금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